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오십칠 편 일 절과 이 절 함께 봉독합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음이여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아멘. 다윗이요, 고난이 많은 사람들이 사람이었어요. 환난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다윗은요, 그 고난과 환난 중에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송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했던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도 어떻게 하면 고난 중에 하나님께 감사로 찬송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지 그 방법을 다윗의 모습을 통하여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시편 오십칠 편의 표제를 보면 이 시의 배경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표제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을 때에. 다윗이 블레셋 장수 골리앗을 쳐 죽인 다음에 그의 인기는 그야말로 절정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사울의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면서 다윗을 칭송한 겁니다. 그래서 사울이 시기와 질투에 눈이 멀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다윗이 도망을 치는데 주로 광야, 광야에는 굴이 많습니다. 그래서 광야 깊은 광야에 굴에 숨으면 찾기가 쉽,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다윗은요, 사울왕의 추격을 피해서 아둘람 굴에도 들어갔고 엔게디 굴에서 숨어 있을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때 굴에 있을 때에 지은 시가 오늘 본문입니다. 자, 다윗은 사울의 추격을 피해서 죽음의 위기 가운데 하나님 앞에 제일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제일 먼저 다윗이 하나님께 구한 것은 은혜입니다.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그러면 우리가 고난 중에 있을 때 제일 먼저 구해야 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많은 병자들을 예수님이 고치셨잖아요. 그때 병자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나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나를 고쳐 주옵소서 하면서 주님께 치유의 은혜를 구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고난 중에 있다면 이 고난에서 내가 이길 힘을 주시고, 그리고 내가 병들었을 때에 치유의 은혜를 주시고, 그리고 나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이 고난 가운데 다 넉넉히 이기게 하옵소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 제일 먼저란 얘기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지만 또 하나님의 은혜로 도우심을 얻는 거예요. 매일매일 삶 속에서 우리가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는 거, 내 힘으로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겁니다. 특별히 힘들고 어려울 때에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은혜를 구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 은혜만을 구하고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스스로가 하나님께 은혜 받기에 합당한 자가 되기를 노력했다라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에 합당한 자가 되기를 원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다윗이 보여준 하나님의 은혜 받기에 합당한 자의 모습이 어떠한 모습일까요? 첫 번째로 주님께 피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여기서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한다라는 말을 이야기합니다. 날개 그늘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보호를 보여주는 그와 같은 말입니다. 암탉이 자기의 날개를 펴서 어린 병아리들을 품듯이, 그래서 그 병아리들을 안전하게 보호하듯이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는 가장 안전한 곳이에요. 가장 평안한 것입니다. 시편 구십일 편 일 절과 이 절에 보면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십니다. 하나님이 나의 요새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나는 누구라고요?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고난 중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 피할 때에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서 우리는 안전함을 얻고 보호함을 얻게 되는 것이에요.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광야 사십 년 동안에 불기둥과 구름기둥 아래서 보호하심을 얻었지 않았습니까? 실제적으로 하나님이 날개 그늘 아래, 하나님의 구름 아래, 하나님의 불기둥 아래 보호하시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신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고난 중에 있을 때, 환난 중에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은혜 받기에 합당한 자, 즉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재앙이 지나기까지라고 말하고 있어요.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서 이 재앙들이 다 지나가기까지 거기서 안전함을 누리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재앙이라는 것이요, 빠르게 지나가든 천천히 지나가든 분명한 사실은 지나간다라는 거예요. 지나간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실패할 때도 있어요. 아플 때도 있어요. 불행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그것들은 다 지나간다라는 거예요. 다 지나간다라는 거예요. 다윗은요, 지금 자신의 처지가 굉장히 원통한 거예요. 자기 다윗이 무슨 잘못을 했습니까? 왕의 명령 받들어서 전쟁에서 그것도 목숨 아끼지 아니하고 앞장서서 싸워서 승리를 거둔 건데, 그리고 블레셋과의 그 싸움에서 비록 소년이었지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이름을 의지하고 나가서 물리치고 죽인 죄판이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다윗을 신뢰하던 사람, 다윗을 가까이 하던 사람, 그 사람들이 다 등 돌리고 사울 편에 서서 자기를 죽이려는 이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분하고 원통하고 그 마음이 아팠겠습니까? 그렇지만 그 모든 아픔들, 고난들, 고통들 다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여서 다 재앙이 지나가기까지 그 주님 아래서 안전함을 누리겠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여러분 한번 그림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많이 본 그림이죠? 예, 많이 본 그림입니다. 저게 카네기의 그 사무실에 그 한 벽에 커다란 그림으로 그려져 있던 그 그림이라고 합니다. 이 그림은요, 보다시피 이 나룻배 하나가 그리고 노젓는 그 노가 썰물 때에 밀려왔다가 모래사장 위에 그대로 이 방치되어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그런데 그 밑에 있는 그 문구, The high tide will come, 밀물은 올 거라는 거예요. On that day I will go out to the sea. 밀물이 밀려올 때 나는 바다로 나아가리라. 반드시 밀물이 밀려온다. 그날 그때 나는 바다로 나아가리라 라는 문구예요. 카네기는 이 그림을 일생 동안 소중히 여기고 반드시 밀물의 때는 온다라는 그와 같은 말을 그의 생활신조로 삼았다고 합니다. 유대인들에게 전해져 내려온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다윗 왕이요, 보색, 보석 세공사들을 불러 모은, 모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특별한 반지 하나를 만들어 줄 것을 명령했습니다. 그런데 뭐라고 명령했냐면, 내가 승리했을 때에 기쁨에 취하여 자만하지 않고 또한 절망에 빠졌을 때 용기를 줄 수 있는 글귀를 거기다 써넣어라 라는 명령을 내린 거예요. 그러니까 반지를 만드는데 거기다가 내가 승리했을 때에 기쁨에 취해서 교만하면 안 되거든요. 여러분, 승리도 중요하지만 승리한 이후에 교만하지 않는 것은 더 중요합니다. 승리했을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했을 때 교만하게 되면 하나님의 손에서 꺾이는 인생이 돼버리는 거예요. 반대로 고난당했을 때에, 실패했을 때에 좌절하게 되면 그 또한 믿음이 없는 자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다윗이요, 승리했을 때에 기쁨에 취하여 교만하지 않고 실패했을 때에 좌절하지 않고 용기를 줄 수 있는 말, 그런 글귀를 그 반지에다 좀 써놓으라. 그래서 보석 세공인들이요, 왕의 명령을 따라서 반지를 아름답게 만들었어요. 아름다운 반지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글귀예요, 글귀.
글귀는 자기들이 써넣을 수 있는데 어떤 글귀를 써넣, 써넣어야 왕의 그 말씀에 부합한 말을 쓸 수 있을까? 아무리 쥐어짜도 이거 뭐 머리가 머리에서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윗의 아들 지혜로운 솔로몬에게 찾아가서 좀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어떤 말을 쓰는 것이 좋을까요? 그때 솔로몬의 지혜로운 대답이 바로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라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히브리어로 감제 야보르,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이 한마디는 승리에 취했을 때에 기쁨에 도취되어 가지고 교만하지 않고, 왜냐하면 승리 또한 지나가는 거예요. 승리의 기쁨, 그거는 정말 기쁨 중에 기쁨 아닙니까? 승리해서 정말 이 그 개선 장군 앞세워 가지고 뒤를 이어서 승리의 깃발, 어? 그리고 뭐 풍악 올리면서 기쁨 중에, 그런데 그 기쁨도 지나간다는 거예요. 금방 지나갑니다. 여러분 감사거리 많으시죠? 기도해서 하나님께 응답받은 그와 같은 기도 응답의 감사거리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그 감사가 얼마나 가던가요? 일주일 가던가요? 하루 이틀이면 다 지나가 버려요. 반대로 슬, 슬픔에 쌓여 있을 때, 절망에 쌓여 있을 때, 고난 중에 있을 때, 실패했을 때에 용기를 주는 한마디, 그 슬픔과 아픔도 고난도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는 구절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바탕으로 렌터 윌슨 스미스라는 사람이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This too shall pass away 라는 시를 지었습니다. 그의 시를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어떤 큰 슬픔이 강물처럼 당신의 삶에 덮쳐올 때에 마음에 이렇게 말하라는 겁니다. This too shall pass away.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끊임없는 노동으로 지치고 힘들고 슬픔 중에 있을 때에 이렇게 말하라는 거예요. This too shall pass away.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 차고 걱정 없는 형통한 나날들이 이어져 나갈 때에 그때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This too shall pass away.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 결과 명예를 얻습니다. 부귀를 얻습니다. 물질도 얻습니다. 사람들의 칭송을 받습니다. 그때도 이렇게 말하라는 거예요. This too shall pass away. 이것 또한 지나갈 거다. 다윗이요, 인생의 고난도 지나갈 것이고 인생의 성공의 기쁨도 그 영, 영화도 다 지나갈 것이라는 것을 깨닫고 나서 시편 백삼 편 십오 절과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십오 절에서 인생은 그날이 풀과 같으며 그 영화가 들의 풀과 같도다. 십육 절에서 그것은 바람이 지나가면 없어지나니 그 있던 자리도 다시 알지 못하거니와. 인생에서 성공과 승리를 거둔 그날, 이것도 바람이 지나가는 것처럼 다 지나가리라. 그러므로 승리의 순간에도 교만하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반대로 고통을 겪고 시험에 당하고 연약한 가운데 있을지라도 이것 또한 지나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고난 중에 낙심하지 말고 용기를 얻고 주님의 그늘 아래 피하는 자가 되어서 이 재앙이 다 지나가기까지 그 안에서 안전함을 누리겠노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고백하고 결단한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재앙이 지나가는데 그 재앙을 다 맞으면서 지나가는 게 아니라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여서 지나갈 때까지 그 안에서 안전함을 누린다라는 거죠. 지금 소낙비가 막 오는데 그 소낙비 그칠 거 아닙니까? 폭풍우가 몰려옵니다. 그 폭풍우 언젠가 멈출 거예요. 그런데 그 폭풍우를 내가 다 맞으면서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안전한 피난처에서 그 안에서 그 재앙들이, 그 폭풍우가 지나가기까지 안전함을 누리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위기와 고난의 순간에 하나님의 보호 아래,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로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입니다. 이 절에 보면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하나님은 지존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다윗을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신다라는 거예요. 다윗이 기도한 것 이루어 주실 수 있는 그 하나님께 기도하겠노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특별히 다윗은요, 새벽을 깨우는 자였습니다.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찬송했던 자입니다. 시편 오십칠 편 팔 절에 보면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라고 노래하는 것을 봅니다. 이 말은 내가 새벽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하며 감사하며 살겠노라는 다윗의 고백입니다. 자기는 그렇게 새벽을 깨우는 자로 살겠다라는 거예요. 시편 사십육 편 오 절에도 보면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즉 다윗은요, 새벽을 깨우는 자가 되었잖아요. 다윗이 새벽을 깨우는 자가 된 것은 바로 다윗이 하나님이 새벽에 구하는 자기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새벽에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할 때에 새벽에 도우시고 새벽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도 새벽을 깨우신 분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새벽 오히려 미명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에 굉장히 바쁘셨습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잠시라도 쉴 틈 없이 복음을 전하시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복음을 전하시며 회당에서 거리에서 산에서 들에서 바닷가에서 몰려든 사람들에게 천국 복음을 가르쳐 주시고 밀려오는 수많은 병자들을 치료해 주시고 귀신을 내쫓으시고, 그러면서도 새벽에는 한적한 곳에 가서서 기도하셨다라는 겁니다. 새벽에. 여러분, 새벽의 기도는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는 통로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새벽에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구하는 자, 그래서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대로 순종하며 사는 자, 바로 그러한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는 복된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마음을 확정하는 겁니다.
시편 오십칠 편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여러분, 지금 이 시의 배경이 언제라고 했습니까? 지금 죽음의 위기에서 도망쳐서 굴 속에 있을 때, 굴 속에, 굴 속에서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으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고난 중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할 수 있는 이유, 그것은 바로 마음을 확정하는 겁니다. 여기서 확정하다라는 히브리어가 쿤이라고 합니다. 쿤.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여기서 본문에서의 뜻은 고정되다, 확정되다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다윗이 두 번이나 내 마음이 확정되었습니다, 내 마음이 확정되었습니다 두 번이나 반복한 이유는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고정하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그 마음 흔들리지 않고 확고부동합니다라는 그 자신의 믿음, 자신의 신앙을 하나님께 강조하면서 고백한 겁니다. 여러분, 나침반, 나침반 아시잖아요. 어디에 있든지 북쪽을 가리키잖아요. 이것이 뭐 심지어 가방에 있든지 심지어 모래 속에 파묻혀 있든지 뭐 북쪽을 가리킵니다. 다니엘이요, 소년 시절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래서 바벨론 왕궁에서 바벨론 문화를 배우고 바벨론의 여러 가지 예절을 배우고 특별히 그 바벨론의 왕궁의 여러 가지 법도를 배울 때에 다니엘이 마음을 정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내가 이방 왕, 비록 왕의 그 음식, 고기도 있고 기름진 게 얼마나 많겠어요? 맛있는 음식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리고 포도주, 내가 그것 먹지 않겠다. 이렇게 마음에 확정을 했어요. 마음을 정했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 우리가 잘 알잖아요. 그 세 친구가 풀무불 앞에서 왕의 위협, 이 신상에게 절하지 않으면 풀무불에 던져 넣겠다라는 왕의 그 위협, 그 위협에도 굴하지 아니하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확정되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도 하나님께 고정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확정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고난의 순간에도 우리는 흔들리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감사하며 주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말씀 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예수 그리스도는 아버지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으로 충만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은혜와 진리가 충만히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고난 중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가 누굽니까? 바로 주님께 마음을 고정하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안에 있는 은혜를 누가 누립니까? 주님께로 마음을 고정한 사람, 주님께로 그 믿음을 확정지은 사람, 변하지 않는 믿음으로 주님 안에 거하는 사람이 주님 안에 있는 은혜로 충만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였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마음을 하나님께로 확정했습니다. 그리했기 때문에 다윗은요, 환난과 재앙 중에도 칠 절에 보면 노래하고 찬송하리다라고 했고요, 팔 절에도 보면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와 수금아 깰지어다라고 노래했고요, 구 절에도 주께 감사하며 열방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의 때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가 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만 구하면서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은혜 받기에 합당한 자가 되십시오. 그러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하나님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특별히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리고 감사하며 찬송하는 자가 되십시오. 그리고 세 번째로 마음을 주님께 확정하는 자가 되십시오. 그리하여 고난의 순간에도 오히려 감사하고 찬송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